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박주민입니다. 약 2년 전 이 자리에서 대통령의 심기를 경호하기 위해 부당한 명령을 했던, 그리고 그 책임을 피하기 위해 호주로 달아났던 국방부 장관을 상대로 박정훈 대령의 무고함을 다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군사법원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고 그 법이 통과될 당시에 소위 위원장으로서 해당 법의 취지가 무시당하는 현실도 참기 어려웠지만 무엇보다도 정의를 지키기 위해 용기 있게 나선 참 군인이 희생당할 수 있는 현실을 보고 있을 수만은 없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행히 오늘 박정훈 대령은 1심에서 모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뒤틀리고 뒤틀린 현실 중에 하나가 드디어 제자리를 찾아간 것입니다. 오늘을 계기로 다른 사안들도 전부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